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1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10쪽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에베소서 1장 1절에서 2절 말씀 한 목소리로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많은 은혜 받으시길 소망합니다. 1964년도에 미국 뉴저지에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 아이는 크면서 이제 그 철학적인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이제 그 예일 대학교에서 철학과를 입학하게 되었고, 그 학부 과정을 마친 후에 이제 청년이 되어서 이제 그 독일 갔습니다. 독일 가서 이제 철학 공부도 더 하고 이제 하버드 대학교까지 대학원을 입학하면서 종교 철학과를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하버드 대학원에서 재학 중에 그 어느 종교학 특강을 참석하게 되었고요. <clears throat> 그 강사가 한국 화계사에서 온 그 숭산 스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설법을 듣던 중 그 눈이 마주쳐서 예상치 못한 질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질문은 바로 당신은 누구인가입니다. 당신은 누구인가? 순간적으로 당황한 이 학생은 그 질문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학문의 세계의 제일 뛰어난 학교 중 하나, 그 하버드를 다니고 있었던 그 청년은 이 질문을 대답할 수 없었던 게 참 놀랐습니다. 숭산 스님은 안절부절하며 이 질문을 대답하지 못한 그 청년을 보면서 웃으며 바로 넘어갔습니다. <clears throat> 이 한마디 질문에 그 학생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다고 고백합니다. 자신이 수년 동안 여러 명문대학교를 전전하며 찾으려 했던 것, 깨달으려고 했던 것은 결국 나 자신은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라는 것을 그 자리에서 알게 되었습니다.
이 청년은 바로 폴 무엔젠이며 그는 불교 스님의 길을 걸어가기로 하며 그 불교명은 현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각. 그래서 1992년도에 한국으로 들어와 몇 년 후 자신의 출가 사연을 적은 책을 출간해 대중에게 널리 알려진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동안 스승의 가르침을 기록한 책 덕분에 이름이 잘 알려졌지만 어느 날 회의감을 느낀 현각은 갑자기 한국을 떠나 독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009년도부터 독일에 거주하면서 거기에 있는 절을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어느 기자가 그 현각을 그 절을 찾아가 똑같은 질문을 물었습니다. 출가하신 지 20년이 되었는데 자신은 누구인지 찾으셨습니까? 이때 의외 좀 생각지 못한 답을 대답했습니다. 지금 마시는 이 커피의 향이 참 좋지 않습니까? 라는 답을 줬습니다. 기자는 참 놀랐습니다. 아직도 못 찾았구나 라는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현각 스님은 그 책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나는 지금도 나 자신을 찾고 있다. 나는 아직도 모른다. 그러나 여전히 답을 찾는 지금을 매 순간 기뻐한다. 라고 썼습니다. 그는 솔직하게 고백을 했습니다. 출가한 지 오래되었지만 그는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끝까지 몰라 여전히 찾고 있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스승의 책 중에 영어로 번역한 책, 오직 모를 뿐, Only Don't Know 라는 책도 있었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그의 스승도 모르고 자신도 아직 모른다고 썼습니다. 계속 수행하면서 찾고 있을 뿐이랍니다. 현각 스님은 그 예일 대학교와 하버드 대학원에서 졸업했기 때문에 똑똑하고 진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왜 오랜 시간이 지나도 자신이 누구인지 찾을 수 없었을까요? 인간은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는 절대 자기가 누구인지 찾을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과학자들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 자신을 알기 위해서 먼저 인간을 창조한 창조자를 먼저 인정을 해야 된다라고 과학자들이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앞에서만 참 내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한번 이런 질문을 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여러분은 지금 세상 앞에서 자신을 누구라고 소개하고 계십니까? 이 질문이 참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가 이 <clears throat> 질문을 어떻게 대답하느냐에 따라, 우리가 우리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의 감정과 태도, 생각이 달라집니다. 참 안타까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 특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이 누구인지 아직도 몰라 신앙생활에서도 방황하는 길을 걷게 됩니다. 능력도 있고 가능성도 있는데 삶의 큰 고비를 겪을 때마다 넘어지게 됩니다. 실패해도 다시 일어나기 참 힘듭니다. 어려워합니다. 분명하고 견고한 정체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 삶에 기쁨과 평안이 없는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많은 경우에 내가 누구인지 몰라서입니다. 뭐가 나에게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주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진정한 기쁨이 어디서 오는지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바울이 죄수로 있을 때도 감사함으로 찬송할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는 자신이 누구인지 분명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은 기쁨으로 노래하는 삶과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바울이 하나님 안에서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우리 한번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겠습니다. 한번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아멘. 에베소서의 저자 바울은 당시 지역에서 편지를 쓴 사람은 <clears throat> 자기 이름을 쓴 후 직위를 기록해 종종 자신이 누구인지를 씁니다. 요즘에는 편지를 쓸 때 처음에는 그 누구에게 dear someone 이라고 쓰지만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from someone 누구누구 드림, 누구누구 올림 라고 쓰면서 그 타이틀을 씁니다. 누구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메일을 쓰시면 그렇게 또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이 당시 때는요, 그 처음에 씁니다. 누구누구 나는 어떤 사람이다. 그렇게 쓰면서 편지를 씁니다. 지금 우리가 에베소 시대 때 편지를 쓸 때 자신 누군지를 밝혀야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쓰고 계십니까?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고 받아줄 만한 그런 자신을 표현해야 한다면 무엇으로 쓸까요?
제가 지금 그 박사과정을 공부하고 있어서 교수님들과 이메일을 주고받고 있는데 그들의 이름을 보면 항상 뭐 Dr. 누구누구, PhD 라고 적혀 있고 그 아래 뭐 어느 학교 소속돼 있는 교수라고 적혀 있어서 저도 공부를 하면서 언젠가 John, Dr. John Hill, PhD 라고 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논문을 끝내야 이게 쓸 수 있는데요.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것만 생각만 해도 기분이 참 좋습니다. 이게 세상이 인정을 해주는 그런 PhD라는 타이틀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뒤돌아보게 하시면서 저에게 부끄러운 마음이 생겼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누구라고 썼을까요? 바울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라고 썼습니다. 그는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자랑할 것이 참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2장 3절과 28절만 말씀을 보시면 바울이 세상의 기준으로 어떤 사람인지 나옵니다. 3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그리고 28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라고 합니다. 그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 태어났지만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에서 자라왔고 가말리엘이란 바리새인의 제자로 교육을 받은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사도행전 5장 24절 말씀에 의하면 그 당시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은 자라고 나옵니다. 수도에서 가르침을 받기 위해 최고의 스승 아래 배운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그리고 28절 말씀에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로마 시민권자로 태어났습니다. 우리도 여기 그 이민자들이 많으신데요. 시민권, 그 신분에 대한 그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계신 줄 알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바울은 그 당시 금수저 중에 금수저구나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빌립보서 3장 4절에서 6절 말씀을 보시면 자신이 인간적으로 볼 때 얼마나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인지 말하고 있습니다. 육체적으로 봤을 때 자기 자신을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고 나옵니다. 아마 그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 중에 어느 누구보다도 인간적인 좋은 조건들을 많이 갖춘 사람은 바로 바울이구나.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 민족 중에서도 베냐민 지파의 자손이며 히브리인 중에서도 히브리인입니다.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그는 바리새인이고 율법을 가장 엄격하게 배웠고 지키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기까지 하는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허점을 찾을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에베소서 1장 1절 2절 말씀을 보시면 살펴보면 그 바울의 엄청난 저술 분량에 비하면 자신의 이야기를 짧게 기록합니다. 바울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변호하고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하기 위해서만 자신의 과거 스펙을 간략하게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에베소서에는 자기 자신의 과거, 인간적인 그리고 세상적인 배경을 자랑할 만한 것들을 전혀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자녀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고백합니다. <clears throat> 가말리엘 아래에서 훈련받은 최고 유대 선생이라고 쓰지 않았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라고 쓰지 않았습니다. 로마 시민권자라고도 쓰지 않았습니다. 자기를 소개했을 때 혹은 자기 자신에 대해 에베소서에 썼을 때 단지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라고만 썼습니다. 사도라는 것은 예수님께 부름받고 그분께 직접 가르침을 받았으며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경험해 교회의 지도자로 세움받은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나 참 놀라운 것은 역사를 보시면 바울은 에베소서를 쓰고 있었던 당시 그는 가택연금, 그 house arrest를 당한 로마의 죄수였습니다. 자기 동료인 유대인들로부터 미움을 받고 예수님처럼 로마의 정치력에 희생당한 죄수 취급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결코 자신을 죄수로 보지 않았습니다. 현실의 상황으로 자신을 보지 않았고 영의 눈으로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의 사도로 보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확신 있게 에베소서에 기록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사도다. 나는 로마의 죄수로 있어도 하나님께 부름 받은 사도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내가 가택연금되어 이처럼 활동을 못하고 있어도 계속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희생을 전하는 사도다라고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다시 스스로에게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많은 철학자들과 종교인들에게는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러나 참 안타까운 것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섬기는데 정작 이 질문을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아 어려움과 힘든 일을 그 과정을 겪을 때 평안함과 소망 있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혼란이 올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지 않고 하나님께 여쭤보지도 않다 보니 답도 찾지 못합니다. 혹시 신앙생활 속에서도 아직 이 질문을 확실하게 대답하기 어려운 분들이 계신다면 달려가는 삶을 멈추시고 정직하시고 진지하게 자기 자신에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세상 앞에서 나는 어떤 사람으로 알려지고 있을까? 말로뿐만 아니라 내가 삶으로 세상에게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는 누구라고 고백하고 있는가? 우리는 바울처럼 분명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그의 자녀가 되었다. 감옥 같은 삶 속에서도 바울처럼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절망 가운데 나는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름받은 주의 자녀답게 살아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람은 참 신기하게 남이 조금 알아봐주거나 칭찬해주면 어깨가 참 쉽게 올라갑니다. 기를 핍니다. 그러나 반면에 남이 한마디 비난을 하면 바로 위축하게 됩니다. 특히 오늘 온라인과 그 SNS, 그 미디어 시대에 남이 나를 알아봐주지 않으면, 빨리 알아봐주지 않으면, 빨리 내가 내 이름이나 내가 했던 활동들이 알려주지 않으면 <coughs> 그 내가 실패한 삶, 나는 존재하지 않는 삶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우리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리고 돈이 없고 집이 없으면 비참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나이가 들어 머리가 휘어지고 허리가 휘어지면 자신의 가치가 없어졌다고 생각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세상에는 자신의 정체성이 너무나도 쉽게 휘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도대체 왜 그런 사소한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성경은 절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되 그렇게 보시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도 자기가 그리스도 안에 누구인지 확신이 없었으면 그는 애초부터 감옥에 갇혀 있기 전에 분명히 좌절하고 포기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한때 전 유대의 이름을 잘 날리던 그가 무명한 자가 되었습니다. 순식간에 되었습니다. 그러다 그는 결국 타국 로마의 감옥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머리는 빠지고 육신은 질병에 걸렸습니다. 겉으로 보면 절망의 인생, 서서히 죽어가는 처지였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인데, 분명히 구원을 받았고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은 나를 보고 계실 텐데, 그러나 그의 자유는 박탈당하고 공들였던 사역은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아직 하나님 안에 우리에 대한 확신이 없었으면 어쩌면 우리도 절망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리고 그런 반응이 인간적인 모습으로 봤을 때, 세상적인 눈으로 봤을 때 맞고 당연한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바울은 전혀 절망하지 않았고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더 확신이 차 있었습니다. 기쁨까지 느껴 감옥에서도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심지어 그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에베소 교회에서도, 박해를 당하고 있었던 에베소 교회에서도 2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넘치길 바란다라고 그들에게도 위로를 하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본인도 그런 처지가 아니었을 텐데 <clears throat> 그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자기 자신은 나는 누구인가라고 물어봤을 때 나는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를 쓴 당시 히브리어, 헬라어, 아람어 편지 형식에 따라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에 이어 인사말을 썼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넘치길 바란다 라고 썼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라는 말은 일반적인 축복의 인사말이기도 하지만 앞에 언급한 축복의 근원 때문에 완전히 차원이 다른 인사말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 나는 누구인지를 예수님의 눈으로 보시게 되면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삶 속에 넘치실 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바울과 에베소 교회 모든 성도 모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그들의 주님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받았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버틸 수 있었습니다. 끝까지 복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들이 받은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의 정체성을 죄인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하나님의 자녀로 완전히 바꿔졌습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죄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영원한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남자와 여자, 종과 주인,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 어떤 조건과 상관없이 그 이전 인간적인 정체성이 어떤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이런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영접한 모든 자들이 어떠한 어려움을 겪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실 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같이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섬기는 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계십니까? 삶으로 자신을 어떤 사람으로 고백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직 확신이 없어 나는 누구인가 라고 아직까지도 묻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으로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정체성을 확증하셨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하고 거룩한 주의 자녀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어떤 어려움을 겪을지라도, 삶이 무너질지라도 우리는 늘 항상 나는 그리스도 안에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주의 자녀다라는 고백하는 삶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예배로 시작하여 말씀과 기도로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연약하였기에 죄인의 삶을 살아가고 주의 자녀로 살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정작 교회를 나오고 예배 자리를 지키고 섬긴 자리를 지킬지라도 주의 자녀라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clears throat> 힘든 일을 겪을 때마다 우리는 주를 바라보지 않고 나 자신을 먼저 바라볼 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세상을 먼저 바라볼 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주여, 이 시간 우리 안에 주의 자녀란 확신을 다시 심어주시고 우리의 시선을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기준으로 나 자신을, 내 삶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마음을 품으면서 주의 눈으로 저와 우리 섬긴 교회 그리고 모든 영혼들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섬기는 교회를 통해 주의 나라가 이 땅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이 시간 마음을 모으면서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냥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란 정체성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정체성에 대한 부끄러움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 안에 나의 정체성이 거듭나는 확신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2024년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한순간도 아낌없이 주를 위해 나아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감당해야 할 모든 사역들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자녀들도 한 해 동안 주님을 뜨겁게 만나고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모범적인 모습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교회 목회자들도 말씀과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기도 제목들을 갖고 다 같이 기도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마신 주님, 저희는 아버지 너무나도 연약하기 때문에 아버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려운 일들과 아버지 힘든 일을 겪을 때마다 아버지 주님, 사탄이 우리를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아버지 유혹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빨리 해결할 수 있는 법을 아버지 가리키려고 아버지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우리 삶의 모든 답들은 주님이 갖고 계신 줄 믿습니다. 삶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신 주님 아버지, 주님만 바라보면서 아버지 모든 것을 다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주님, 저에게 아버지 말씀을 붙잡으면서 아버지 오로지 주님만 바라보면서 아버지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 속에서도 아버지, 우리 삶 속에서도 아버지, 우리 일자리 가운데서도 아버지, 우리 교회 안에서도 아버지 사탄에게 공격하고 있어서 아버지 어려움 겪을 수도 있습니다. 힘든 일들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과정 가운데서도 아버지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아버지 말씀을 붙잡고 아버지 말씀대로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런 확신과 그런 자신감을 갖기 위하여 아버지 나는 누구인지 먼저 아버지 확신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린 주의 자녀란 아버지 확신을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는 아버지 거듭난 자녀로 아버지 태어났다는 것을 아버지 자신 있게 아버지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냥 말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우리 삶으로 아버지 우리의 행동으로 아버지 우리의 예배의 모습을 아버지 보여드릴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아버지, 우리 예배를 드릴 때마다 아버지 기도의 자리를 지킬 때마다 아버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릴 때마다 아버지 그냥 우리는 아버지 겉적인 모습을 아버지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우리 영으로 아버지 모든 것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의 마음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움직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 주님 아버지, 우리는 주님의 뜻을 따르는 아버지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들이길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 우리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우리의 삶으로 아버지 다른 사람들이 아버지 세상 사람들이 아버지 우리를 바라볼 때 아버지 그리스도의 사랑과 아버지 그리스도의 기쁨이 넘치는 아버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아버지, 우리는 주님 안에서 아버지 정체성이 아버지 확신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아버지 어떤 일을 겪었지마다 아버지 늘 항상 우리 입술 속에서 아버지 찬양을 흘러넘칠 수 있는 아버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살아있는 예배 아버지 살아있는 찬양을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아버지 기쁨이 있는 아버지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아버지 오 주여 아버지, 그러기 위하여 아버지 더욱더 주님과 주실 수 있는 아버지 우리 다 함께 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지금 2024년 아버지 시작하면서 아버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아버지, 주님 아버지, 한 달 동안 아버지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함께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지금 남은 한 동안 아버지 주의 뜻을 잘 이뤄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해 주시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것을 주님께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아버지, 함께해 주시옵소서. 모든 찬양도 아버지 잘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말씀 전도하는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에 아버지 각자 갖고 오신 기도 제목을 주님께 올려드리면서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